네, 저는 이노캐털리스트 김동준입니다. 아, 이노캐탈리스트란 얘기는 처음 들어보셨을 텐데, 뭐 그냥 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세상에 저 하나뿐이 없는 거기 때문에 <laughs> 처음 들어보셨을 것 같고, 이노캐탈리스트는 innovation catalyst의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면 혁신 촉매자. 그래서 catalyst라고 하는 거는 뭐 우리가 뭐 초중고등학교 화학 시간에 배웠듯이 촉매가 어떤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데 그 자체로는 필요가 없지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 그래서 그 촉매가 쓰이면 뭐 일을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든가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 그런 사람의 일인데, 특히 그 분야를 혁신의 분야에 있어서 그런 일을 도와주는 사람을 혁신 촉매자 혹은 이노캐탈리스트라고 부릅니다. 뭐 예를 들면 어떤 기업이 뭐 새로운 신사업 혹은 신상품을 개발하고 싶은데 본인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뭐 그랬을 때 제가 가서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들과 함께 일을 해서 그들이 원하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실은 뭐 제가 어떤 솔루션을 주는 건 아니고 솔루션은 본인들이 가지고 있지만 그걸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슷한 일을 하시는 건가요?
음, 아이디어 컨설턴트, 그러니까 이제 혁신이란 게 단순히 아이디어로만 갖고 되는 건 아니고 또 그 아이디어를 실행할 수 있는 단계까지 다 생각하는, 뭐 전략적이나 실행용까지 다 생각하는 거니까요. 단순히 어떤 창의 워크샵을 해서 아이디어가 나온다. 아, 물론 이제 그게 있어야 어떤 새로운 일이 되지만 그거 말고도 조직의 이면에 서로 뭐 이해관계가 얽힌 것들을 좀 풀 수, 같이 풀 수 있게 고민한다든지, 아니면 그건 실행의 단계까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들까지 구체적으로 좀 함께 생각해 본다고 생각하는 면에서 좀 다를 수 있겠네요. 예.
예, 알겠습니다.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첫 번째는 제가 크리스천이니까, 예. 신에게 항상 의지하는 게 가장 큰 힘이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신이 저에게 준 게 자유의지라는 걸 주셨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자유의지라는 거는 항상 가만히 있어도 도와준다는 얘기는 아니죠. 뭐, 아, 농담에서도 뭐 로또라도 사야 어떻게 당첨되게 해주지 뭐 이렇게 얘기했던 것처럼 본인의 의지를 가지고, 예, 그 일을 계속 꾸준히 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그 시련이 있을 때 제가 풀 수 있었던 방법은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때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졌을 때 얼마큼 좋을까, 그 생각을 해보면 지금 어려운 이 순간도 극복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하, 대학 시절이요? 어, 저 대학교는 저희, 제가 소위 얘기하는 삼팔육 세대인데 요즘 대학생들처럼 열심히 공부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예, 뭐, 그 당시에는 정말 뭐 데모도 많았고 뭐 정치에 관련된 관여되는 많은 생각들도 많았던 시절이라서, 아, 그런 시절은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언가를 해야 된다는 생각들은 굉장히 강력했던 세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의 환경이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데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당시에는 많은 대학생들이 그 전체적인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 많은 생각을 했던 시절이고, 이제는 이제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 있기 때문에 본인들 생활을 어떻게 발전시키는데 많은 생각을 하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로 그 시절에는 아, 세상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아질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 어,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노캐탈리스트라는 어떤 지원자, 주인공이 아닌 주변인이 되는 역할을 하게, 하기로 마음먹은 계기가 된 것 같기도 합니다. 좋아하는 일을 찾는 방법은 그냥 쉽게는 이미 있는 사람은 그걸 할 수 있는데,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자기가 심장이 그 생각을 했을 때 심장이 얼만큼 뛰는가, 이런 일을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얼마 전에 우연치 않게 중학, 초, 초중고생, 초중? 고생 아니 초중생 멘토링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근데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호텔 경영자가 되고 싶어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근데 호텔 경영자가 되면 뭐가 좋니를 서로 얘기를 해봤을 때 제가 이제 그 친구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야, 나중에 네가 호텔 경영자가 되고 싶어서 으니까 그 지금 그런 호텔 경영자들에게 이메일을 보내서 한번 그렇게 되려고 하면 뭐가 되는지를 한번 물어봐라. 그러다 보면 한 백 명쯤한테 물어보면 한 분쯤은 꼭 대답해 줄 거다. 근데 만약에 대답을 안 해주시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라. 네가 그걸 찾는 동안 정말 많이 공부가 돼서 스스로 많이 성장할 거고, 나중에 그렇게 해서 성공하면 어, 그 사람하고 만나서 야, 내가 너한테 예전에 메일을 보냈는데 네가 답변을 안 했다. 그 얘기를 하와이 어디 해, 해변가에서 할래? 아니면 파리의 에펠탑 위에서 할래? 이런 얘기를 나눴는데 그 친구의 표정이 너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그 친구는 그 장면이 상상이 됐나 봐요. 저하고 그런 얘기를 하면서 아, 꿈은 그런 것 같아요. 그 생각을 했을 때 내 표정이 벌써 나도 모르게 바뀌고 내가 너무나 좋은 것. 그런 것들이 그게 정말 내가 원하는 건지 아닌지 꿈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인생의 혁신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운 길로 접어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던 일하고 다른 일을 하는 거고, 어, 다르게 생각하는 거고, 그렇다 보면 지금까지 하던 일이 아니기, 아니기 때문에 쌓아놓은 많은 것들을 버려야 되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아, 근데 그런 새로운 일을 찾는다는 게 의외로 재미있는 일이 많이 있고요. 또 이제 요즘에 세상이 너무나 빠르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버리지 않아도 버려야 할 때가 너무나 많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어른들이, 어르신들이 사실 때는 내 인생에, 그러니까 패러다임이 한 번도 안 바뀌고 태어나고 죽으시는 분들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변화의 속도가 너무 많아서 어떻게 너무 빠르게는 뭐 한 십 년에 한 번, 뭐 아니더라도 이십, 삼십 년에 한 번은 세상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 거죠. 근데 내가 과거의 패러다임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저는 바뀐 패러다임의 세상에서는 그렇게 성공한 사람이 되게 어려운 거예요. 과거에 성공했던 사람일 수는 있겠지만 내가 마-, 만약 계속 성공하고 싶다 그러면 새로운 패러다임 속에서 함께 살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의 인생을 버리고 새로운 일로 바꾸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인생에 있어서 혁신이 필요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예, 좋은 말씀,
아, 자세. 제주대 학생뿐이 아니라 저는 자세가 모든 것을 지배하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얘기해요.
네.
뭐 전에 뭐 진대제 전 장관도 뭐 그런 파워포인트를 많이 뿌렸던 일이 있는데 Attitude is everything, 그래서 태도가 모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소신으로 갖고 있는 일 중에 하나는 뭐냐면 태도는 발현되지 않은 행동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태도를 가지고 있어서 있지만 행동은 안 할 수 있지만 내가 언젠가는 내가 현재 가진 태도대로 행동하게 돼 있는 거죠. 지금 내가 어떤 태도를 만들고 있느냐가 결국 십 년 후에 그 행동을 할 때 내 인생을 결정짓게 될 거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떤 태도를 키우고 그 태도를 통해서 어떤 습관을 쌓-, 쌓느냐가 제 십 년 후의 미래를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고 무슨 태도를 갖느냐가 결국 내 미래를 결정할 거기 때문에 십 년 후에 내 미래는 누구의 탓도 아닌 온전히 내 책임인 거기 때문에 그런 태도, 긍정적인 태도, 새로운 일을 친구들과 잘하는 태도, 혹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좋아하는 사람과 하는 태도 등등이 자기 인생을 결국 책임지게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바쁘신 와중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연의 주제가 변화, 창의, 그리고 혁신이었습니다. 강연자분이 말씀하시는 것이 관객들의 뇌리 속에 뚜렷하게 박히도록 하신 것 같습니다. 피부로 와닿는 강연이었습니다.